자.
안녕하세요. 차차티비입니다. 오늘은 이 로보카폴리 친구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덤프는 덤프트럭이고요. 이렇게 짐칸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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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려요. 그리고 로이는 이 사다리가 돌아가요. 돌아가네요.
음흠.
이거는 브루너인데 브루너는 아마 불도저일 거예요. 이렇게 삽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이렇게 나눠서도 할 수 있어요. 여기 짐, 짐을 실을 수 있는 짐칸도 있네요. 폴리는 경찰차고요. 아, 여기가 살짝 움직여요. 베, 베니는 그냥 소형 트럭이에요. 아, 장점은 그, 그냥 바퀴가 굴러가요. 캡, 캡은 여기 택시라고 써있고요. 여기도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여기도. 버키는 그냥 산악차 같은 거예요. 버키도 그냥 이렇게 가요. 자, 이, 얘네들은, 얘네들은 브룸스타운에 살고 있는 자동차 친구들이에요. 애니메이션을 보면 진짜 진짜 재밌어요. 친구들, 또 재미, 또 재미있는 놀이나 게임을 발견하면 차차티비한테 알려주세요. 차차티비가 찍을게요. 자, 그럼 한번 놀아볼까요? 고고! 지, 어, 우리 공사하니까 진짜 좋다. 제, 그러게, 영차, 영차, 영차. 어, 안녕. 어, 안녕, 로이. 어, 안녕, 구, 중장비 친구들. 오늘 태풍이 온대. 태풍? 어, 태풍이다. 우와. 잡았다. 얘들아, 괜찮아? 응, 우리들은 괜찮아. 얘들아, 오늘 태풍이었어. 으아, 태풍 무서워. 나도. 아, 걱정 마.
자, 놀아봤는데 어땠나요? 그냥 오늘은 짧게 놀아봤어요. 또 재밌는 놀이를 차차티비한테 알려주기만 하세요. 차차티비가 기대되게 찍을게요. 자, 친구들, 안녕!
안녕.